그러나 예수님은 육신의 연약한 부모님을 배려해서 그 길을 택하지 않았습니다. 누가복음 2장 41절 이하에 보면 유일하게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기록을 그런 일들을 기록한 것입니다. 오늘 본문 보면 요셉과 마리아는 유월절을 맞아 12살 된 예수님을 예루살렘 성전에 데리고 갔어요. 유월절 또 무교절 6일 7일 동안 예루살렘에 머물면서 이제 끝나고 돌아갑니다. 나사렛으로 돌아갑니다. 하루길 걷다 보니까 사람들도 많이 예루살렘에 얼마나 많은 디아스포라 각 국에서도 오지만 나사렛 갈릴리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.